민주당 박수현 원내대변인입니다. 오늘 대통령의 임명에 관해서 브리핑하겠습니다. 오늘 오후 박근혜 대통령은 감사원장, 검찰총장, 복지부 장관을 임명했습니다. 임명 발표 시각은 여야 간의 허심탄회한 대화가 오가는 사자회담이 열리는 바로 그 시간이었습니다. 박근혜 대통령이 사자회담이 열리고 있는 시각에 야당이 그렇게도 반대하고 정국 냉각의 원인을 제공한 감사원장과 복지부 장관 임명을 강행한 것은 민주당으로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조치입니다. 민주당은 실망을 넘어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이는 명백히 박근혜 대통령이 국회를 무시하는 처사입니다. 이러고도 박근혜 대통령이 의회주의자 출신이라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까? 특히 보건복지부 장관은 미성년자 고용 불법 영업을 하던 업소에서 법인카드를 사용하다 적발된 부도덕 후보입니다. 이런 사람이 복지부를 책임질 수 있겠습니까? 오늘 보여준 새누리당의 대화 제스처는 청와대와 사전에 조율된 임명 강행을 위한 여론쇼였는지 새누리당은 그리고 청와대는 분명히 답변해야 합니다. 청와대의 오만과 독선, 그리고 최근에는 독기까지 어린 불통과 일방통행에 민주당은 분노하지 않을 수 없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